장관으로 보시기에 K-food 그 인기랄까 영향력이 어느 정도일까요?
아, 예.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대단하다.
예. 세계 식품 박람회 중에 3대 식품 박람회 중에 하나인데 아누가라고 독일에서 개최가 됩니다. 여기에 그 주빈국이라는 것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최초로 초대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 주빈국이요.
예, 주빈국이요.
그래서 한 나라를 주빈국으로 이렇게 초청을 하는데요. K푸드가 당당히 그 반열에 이름을 올렸고 우리 식품기업들 100여 개사가 그 박람회에 가서 우리 K푸드의 저변을 정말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찾게 됩니다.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K-팝 데몬 헌터스 너무 핫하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우리 K 컨텐츠에 태워서 우리 K-푸드를 그 세계인들의 삶 속에 녹여내는 작업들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은 그 정부의 역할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해요.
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제주 4.3 사건 왜곡 논란을 빚은 영화 건국전쟁 2를 관람했습니다. 희생자 유족회 등이 관람 계획 철회를 요구했음에도 장 대표는 영화 관람을 강행한 건데요.
정부 수립을 둘러싼 좌우 갈등을 다룬 이 영화는 극우적 시각으로 현대사를 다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. 제주 4.3 사건을 공산주의자들이 주도한 무장 반란과 폭동이라 표현하고 민간인 학살의 주범으로 꼽히는 박진경 대령을 포스터에 앞세우며.
이 박진경 연대장이라는 사람은 주민을 학살했던 그런 장본인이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을 또 이렇게 추앙하는 그런 영화를 보러 갔다는 건 그 공당의 대표로서 저희가 용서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봅니다.